Old English Sheepdog, 셔틀랜드 sheepdog, 콜리, 보더콜리, 휘핏, 세퍼트 여섯 가지 종류의 품종은 복용하면 많이 위험합니다. 동물약에 대해서 정리해드린 돌고래약사 이영준입니다. 심장사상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장사상충은 모기를 매개로 하여 전염되는 기생충입니다. 체내에서 삼, 사 개월 이상이 지나면 성충은 숙주의 심장과 폐 주위를 기생하므로 감염에 진행될수록 심장과 폐 기능이 심각하게 손상을 주게 됩니다. 아주 드물게도 특정 상황에서는 사람에게도 감염되기도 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동물약국은 현재 먹는 제형과 바르는 제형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먹는 제형은 하트가드, 하트캅, 하트세이버 등의 하트라인이 있고 넥스가드스펙트라라고 가장 유명한 것이 있습니다. 바르는 제형, spot-on 제형은 레볼루션, 애드보킷, 캐치원, 임팩트 등 다양한데요. 목 뒤에 삼 센티미터 이상 털을 제치고 목덜미에 길게 일자로 도포하는 형태의 사용하는 것입니다. Old English Sheepdog, 셔틀랜드 sheepdog, 콜리, 보더콜리, 휘핏, 세퍼트 여섯 가지 종류의 강아지 품종은 유전자 변형으로 인해서 이버멕틴 성분을 복용하면 많이 위험합니다. 주로 밀베마이신 단독, 셀라멕틴 성분, 넥스가드를 주는 편입니다. 반려인들 중에 동물병원에 가서 일 년에 한 번 심장사상충 예방주사를 맞추는 경우가 있는데 고용량이라서 나이가 많거나 건강상태가 안 좋은 반려동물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심장사상충약은 먹는 제형이나 바르는 제형 중 한 가지를 꾸준히 복용하거나 발라주셔야 예방과 치료가 됩니다. 심장사상충 수술까지 가지 않도록 꼭 보호자의 관심이 필요합니다.